차를 견인을 한번 해볼까요? 음, 이렇게 양거리를 한번 해볼게요. 어, 이분은 대한장기협회 클랜이시네. 근데 장기를 이렇게 둔다고? 면상을 두시나? 어, 근데 스톡피쉬는 아니네요. 음. 이렇게 두면 요렇게 두면 되고요. 그러면 궁을 한번 틀어줍니다. 틀고, 이거 뭐 급장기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 제가 왜 이 포를 안 앉히냐면 나중에 어, 대차를 하면서 면포 이렇게 노림수가 하나 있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둬요. 이렇게 두고, 네, 이렇게 둘 때 궁을 내리면 대차로 갑니다. 그리고 상대분이 어, 자, 이렇게 나가고요. 기마가 나가고 뭐 때리고 둔다는 건데, 장군 소 어차피 여기 이, 이 자리는 못 오거든요. 이 자리는 못 오니까 이렇게 두고요. 네, 이렇게 두고, 음. 자, 여기서 차를 견인을 한번 해볼까요? 음. 조금, 조금 있다가 하죠. 조금 있다가 궁을 내리고, 차를 때릴 거니까 궁을 내리고, 여기서는 요렇게 둘게요. 요렇게 둬서 상이 나갈 준비를 하고, 어, 차가 일자리로 오면 차가 내려가서 지키고요. 나중에 상, 상이 나가는 게 안에서는 조금 안 좋은데, 어? 이거는 무슨 수죠? 일단 차 잡기 위해서 이렇게 둬볼게요. 일단 이 차의 행로를 가둬놨습니다. 뭐 때린다? 이렇게 나가면 일단은 이 차는 사망인데?
어, 이렇게 양거리를 한번 해볼게요. 아, 이러면은 뭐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이게 걸려 있으니까 음, 음, 뭐, 이 정도 두죠. 또 마가 못 뜨게 요렇게 두고요. 음, 일단 좀 수비적으로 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고, 아, 그냥 밀어도 됐네. 아, 바보. 그냥 밀었으면 이 장군에 안 되는 수라 그냥 밀어도 됐는데, 어, 일단은 이렇게 두고, 아, 그러면 또 올리고, 네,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사 대가 제일 유, 유력하죠? 우리 유튜브에는 지금 채팅하시는 분들이 없는 거죠? 아, 요렇게 두신다. 아, 그러면은 이렇게 두는 게 맞는 것 같네. 아, 아닌가? 이렇게 둬보죠 뭐. 그리고 그리고 이제 대차, 대차하자고. 아, <laughs> 예. 잠 잘 오시겠네. 대차하자고 이렇게 두면 상대분이 이렇게, 아니다, 이렇게 대차하자고 두면은 대국 딱 굳은 것 같아요. 먹고 이걸 누르러 한번 가볼까요? 어차피 이제 차가 없기 때문에 입공수 관련해서는 좀 무서울 게 없고요. 이렇게 두고 누를 거니까 장군 부르는 수밖에 없어요, 상대분은. 그러면은 먹을까요? 막을까? 막고 이거 또 상 잡자고 갈 건데 조금 있다가 이렇게 갔다가 일단은 이렇게 둘게요. 이렇게 두, 두고 말을 지켜야 될 것 같아요. 말 지키고 여기서는 이렇게 두면 되겠는데, 지금 저 이 포도 못 움직이고, 이분이 어떻게 둘까요? 이제 마가 나오는 걸 견제하기 위해서 저거 이렇게 마가 간 이유, 이유도 있거든요. 음, 먹고 먹을 때, 아, 이 상이 일단 걸렸으니까 요렇게 켜주고요. 뭐 제가 이제 세 개, 다리가 세 개라서 그 다음에 이 쪼를 병을 올리면은 이 차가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올릴게요. 올리고 장군 뭐 이거는 쫄병되고 여기서 이렇게 다시 들어오면 장군 치고 다시 들어오면 되니까요. 아, 다시 이렇게 달라 그러면 어디로 갈래나? 아, 마가 이렇게 왔다가 갈, 갈 자리가 어디 있나요? 마가 일단 갈 데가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여기? 이거 일단 먹고, 아니다. 여기로 붙어보죠. 여기로 붙어서 뒤에 붙자고 해볼게요. 그러면 사가 올라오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상이 떠서 과감하게 두는 장군도 있고, 어? 외통이자, 외통 아닌가? 이게 무슨 수 보는 거야? 이거 먹고. 네, 수고하셨습니다.